여기 분위기가 너무 으스스하다, 그치?
왜 그래, 정우야?
아무데도 없는데.
틀림없이 이 근처인데. 정우 소리야.
어, 어, 나리야!
나리야! 정우야, 왜 그래, 정우야?
나리야! 어디가?
저쪽에서 서정우의 비명소리가 들렸어. 저쪽에서.
정우라고?
정우야!
무슨 일이야? 어, 혹시 적이 나타났니? 블랙 워그레이몬이야? 도대체 무슨 일이야?
바다가, 바다가 보였어.
어, 뭐?
어두운 바다가.
뭐? 어두운 바다가.
어두운 바다라니. 그야 여기가 어둡긴 하지만.
이젠 괜찮아.
괜찮긴 그렇게 비틀대면서. 거기다 이런 숲속에서 바다를 봤다니 무슨 소린지 모르겠네.